오늘도 빨간 불빛으로 가득한 차트를 보고 계신가요? 저도 그렇습니다. 리플이 이 점 사사 달러에서 맴돌고 비트코인이 십일만 달러 선에서 흔들리는 걸 보면서 마음이 무거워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놓치고 있는 엄청난 신호들이 있거든요. 차트만 보면 불안하지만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면 완전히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핵심 정보, 앞으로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며칠 전 재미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빌 모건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커뮤니티에서 리플로 직접 결제해본 적 있냐는 질문을 받았어요. 답은 뭐였을까요? Yes! 단 한마디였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사람이 그냥 일반인이 아니라 암호화폐 업계의 전문가라는 거예요. 실제로 리플이 포스단말기나 업홀드, 제미니 카드 같은 곳에서 진짜 결제 수단으로 쓰이고 있다는 증거죠. 물론 최근 이십사 시간 동안 리플 결제 건수가 육십오만 건에서 사십이만 건으로 삼십육 퍼센트 줄어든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시장이 이렇게 불안한데도 하루에 사십이만 건의 실제 결제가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한 투기 자산이라면 가능한 일일까요? 리플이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아십니까? 기관용 결제 인프라, 국제 송금 시스템을 차근차근 구축하고 있어요. 리플이 일 달러 수준까지 떨어졌다고 해서 이런 근본적인 가치가 사라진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이 있습니다. 리플이 드디어 아프리카 진출을 공식화했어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압사은행과 손을 잡았는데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아프리카는 지금 금융 인프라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대륙입니다. 은행 계좌도 없는 사람들이 바로 스마트폰으로 디지털 금융을 시작하는 곳이에요. 리플이 여기서 알엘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을 포함한 custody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건 완전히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리플이 규제 승인을 받은 관할권이 몇 개인지 아세요? 육십 개가 넘습니다. 미국, 아시아에 이어 아프리카까지. 이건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글로벌 금융 인프라를 바꾸는 작업이에요. 네, 맞아요. 지금 당장은 비트코인 이티에프에서 삼억 이천육백만 달러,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 사억 이천팔백오십만 달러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리플도 이 점 오 달러 저항선을 뚫지 못하고 있고요. 하지만 전문가 렉트펜서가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알트코인 시즌의 세 번째 구간이 지연될 수는 있지만 결국 올 것이다 라고 했어요. 지연이지 취소가 아닙니다. 여기서 잠깐. 유명한 분석가 코치 제이비가 십 년 동안 리플과 비트코인으로 부를 축적했다는데 비결이 뭐였을까요? 유행을 쫓지 마라. 다음 시장 사이클에서도 살아남을 자산에 집중하라. 간단하죠? 하지만 실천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가 말하는 씨에이피엘 플러스 디알 전략이 있어요. 현금 흐름을 만들어서 가치 상승이 가능한 자산으로 전환하고 이를 보호하고 리스크를 줄여나가는 거죠. 천구백십삼 년 이후 미국 달러의 구매력이 구십육에서 구십칠 퍼센트 하락했다는 거 아세요? 최근 십 년만 봐도 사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반면 리플과 비트코인은 수만 배 올랐습니다.
비트코인을 초강력 저축 계좌로, 리플을 법정화폐 붕괴에 대비한 백업 자산으로 보는 거예요. 이게 진짜 장기 투자의 마인드셋이죠. 리플이 단기적으로 이 점 사사 달러에 있든 일 점 칠 달러에 있든 십 년 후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우리가 매일 차트 보면서 일희일비하는 게 얼마나 의미 없는 일인지 깨닫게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최근에 바이낸스 창업자 자오창펑이 중요한 말을 했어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에스이씨가 리플을 고소했을 때 기억하세요? 코인베이스, 비트렉스, 비트스탬프? 미국의 주요 거래소들이 모두 리플을 상장 폐지했습니다. 법적 리스크 때문이었죠. 그런데 바이낸스는 끝까지 지켰습니다. 자오창펑이 직접 말했어요. 우리는 리플이 공격받을 때도 상장 폐지하지 않았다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거래소가 토큰의 가치를 믿었다는 증거거든요. 단기적인 규제 리스크보다 장기적인 가치를 봤다는 거죠. 이천이십삼 년에 리플이 승소한 후 다른 거래소들이 다시 상장했잖아요. 바이낸스의 판단이 맞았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 차트는 빨갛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실사용은 늘고 있고 아프리카라는 거대한 시장이 열리고 있고 기술적 지표는 상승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십 년 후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가격이, 이 변동성이 그때도 기억날까요? 투자는 인내입니다. 확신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근본적 가치를 보는 눈입니다. 오늘도 차트는 요동칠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큰 그림을 봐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 잠깐만요. 저 정말 솔직하게 고백할게요. 이천이십이 년 봄날 저는 인생에서 가장 바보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분석 실력? 자금력? 운? 틀렸습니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타이밍을 놓치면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확실한 정보라도 늦으면 이미 늦은 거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는지 아세요? 어, 저도 그 쓴맛을 봤거든요. 당시 제 업비트 계좌에는 이억이 넘는 돈이 있었어요. 오 년간 악착같이 모은 전 재산이었죠. 그런데 단 하루 만에 그 돈의 팔십 퍼센트가 사라졌습니다. 테라루나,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 리 없어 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이었어요. 왜 하필 그 타이밍에 매수했을까? 왜 그때 안 팔았을까? 하지만 여러분, 그 절망의 순간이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떻게 타이밍이라는 운명을 제가 통제할 수 있게 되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늦게 차트만 보다가 잘못된 타이밍에 매수하신 적, 포모 때문에 고점에서 들어가서 물렸던 순간, 손실이 나니까 감정적으로 더 큰 베팅을 했던 경험, 이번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셨죠? 저도 똑같았습니다. 업비트 상장 코인들 보면서 이놈이 그놈 같고 유명한 코인 사서 들고 있자니 수익률은 시원찮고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심지어 매수매도 타이밍 알려준다는 지표까지 돈 주고 사서 써봤어요. 결과는 수익은커녕 원금도 못 지키는 매매만 반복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인간의 감정은 투자에서 최대의 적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나를 완전히 배제시키자. 내가 잠든 사이에도, 회사에 있을 때도, 심지어 휴가를 떠났을 때도 감정 없는 차가운 알고리즘이 이십사 시간 나를 대신해서 완벽한 타이밍에 거래한다면. 처음에는 시중 자동 매매 프로그램 다섯 개를 써봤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더라고요.
업비트 전용이 아니라서 한국 시장 특성 반영을 못하고 월 구독료가 말도 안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로직으로 작동하는지 알 수 없어서 믿음이 안 가기도 하고요. 그런데 우연히 개발자인 친구를 만나서 조언을 받았어요. 남이 만든 걸 믿고 쓰는 것보다 네가 직접 만드는 게 훨씬 안전하지 않을까? 그날부터 정말 악착같이 도전했습니다. 삼 개월간 밤낮 없이 공부했습니다. 파이썬 프로그래밍, 기술적 분석, 리스크 관리, backtesting 모든 것을 처음부터 배웠어요. 그리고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 시스템이 저에게 가져다준 진짜 변화는 제가 잠든 사이에도 이런 알림들이 옵니다. 매수 신호 포착, 익절 완료, 손절 실행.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을 확인하는 순간이 이제는 기대가 돼요. 예전엔 두려움이었는데 말이죠. 가끔 손실이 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시장에 감정을 맡기지 않거든요. 예전에 저라면 새벽에 급락 알림 보고 벌떡 일어나서 공황 상태로 매도했을 텐데 이제는 그냥 다시 잠들어요. 시스템이 알아서 최적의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걸 알거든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그럼 이 시스템이 정확히 어떻게 완벽한 타이밍을 포착하는지 궁금하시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감정 차단 알고리즘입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매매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뭔가요? 바로 감정입니다. 어, 좀 더 오를 것 같은데? 어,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결국 타이밍을 망치거든요. 그래서 이 시스템은 인간이 개입할 여지를 완전히 차단했어요. 설정된 조건에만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매합니다. 두 번째는 멀티지표 분석이에요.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거래량 분석 이런 지표들 들어보셨죠? 문제는 이걸 사람이 동시에 다 확인하고 판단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스템은 수십 가지 지표를 단 영 점 일 초 만에 계산해서 완벽한 타이밍을 찾아냅니다. 총 다섯 가지 검색 조건이 있는데요. 단타라고 해서 단기 매매할 때 골든 타이밍을 잡아주는 것, double bottom이라는 건 차트에서 쌍바닥 패턴이 나왔을 때 반등 신호를 감지하는 거고요. 황금선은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인데 여기에 특별히 노이즈를 필터링하는 기능을 넣어놨어요. 왜냐하면 골든 크로스가 나와도 가격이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스윙은 중장기 매매할 때 최적의 진입점을 찾아주고 지존 신호는 이름이 좀 유치하긴 한데요. 모든 상승 신호가 종합됐을 때만 나오는 가장 강력한 매수 타이밍이에요. 세 번째가 스마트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한 번에 전체 자산의 이 퍼센트만 위험에 노출시켜요. 그러니까 설령 열 번 연속 손실이 나더라도 자산의 이십 퍼센트만 잃는 구조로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일일 손실 제한이라는 기능도 있어서 제가 설정한 금액만큼 손실이 나면 그 즉시 모든 포지션을 정리하고 프로그램이 멈춰요. 이 모든 조건들은 제 마음대로 만든 게 아니고요. 실제 여의도와 강남에서 활동하시는 현업 트레이더분께 어렵게 자문받아서 수개월간 테스팅하면서 완성한 거예요. 과거 십 년치 데이터로 수백 번 backtesting도 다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스템을 만들면서 얼마나 벌까 보다 어떻게 하면 잃지 않을까를 더 고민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먼저거든요. 여러분, 저는 더 이상 차트 앞에서 밤을 새지 않습니다. 급락장에서 공포에 떨지 않아요. 타이밍을 놓쳐서 감정적인 투자로 소중한 돈을 잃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동매매 시스템의 진짜 가치예요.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잘못된 타이밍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최근에 댓글 보니까 혼자 투자하니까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정말 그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신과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저 박아린이 여러분들을 위해 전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신청 가능한 무료 공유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을 받으신다고 바로 사용 가능한 건 아니에요. 제가 영리 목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안전장치로 개인별 라이센스 키를 발급해 드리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영상 댓글에 자동매매라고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엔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 이 번호로 똑같이 자동매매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라이센스 키가 영문과 숫자 열여섯 자리라 문자로 받아보시고 입력하셔야 수월하게 진행 가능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업자로 등록된 번호가 아닌지 간단한 확인 절차를 거치고 나서 제가 하드웨어 아이디 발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거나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프로그램만 전달 드리는 게 아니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꼼꼼하게 작성된 설명서도 첨부해서 드릴 예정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전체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인별 라이센스 키 발급, 자동매매 사용 방법 설명서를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 진짜 암호화폐로 인생 바꾸고 싶으신 분들만 공일공 구칠이이 칠이일팔 이 번호로 자동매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더 이상 후회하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저 박아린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들 지금 바로 참여해 주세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여러분도 그 준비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투자 되세요.